안녕하세요. 심유 선생님입니다. 글씨를 잘 쓰고 싶은데 맘대로 안 될 때가 있지요? 서예를 하다 보면 글씨도 예뻐지고 마음까지 예뻐지게 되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서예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서예란 붓과 먹물을 사용하여 글자를 아름답게 쓰는 예술입니다. 오랜 역사와 문화를 가지고 있는 전통 예술이지요. 서예는 여러 가지 글씨체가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 써볼 글씨는 판본체입니다. 판본체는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만들 때 사용한 한글 최초의 글씨체입니다. 나무판에 글씨를 찍어냈기 때문에 판에 새겨진 글씨와 비슷한 모양이라고 해서 판본체라고 합니다. 판본체는 반듯하고 일정한 굵기의 글씨체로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입니다. 서예를 하기 위해서는 붓, 종이, 벼루, 먹이 필요합니다. 종이는 주로 화선지를 사용하는데 문진으로 고정한 뒤에 매끄러운 면에 글씨를 씁니다. 붓글씨를 쓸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붓대를 수직으로 세워 팔을 움직입니다. 벼루는 깊은 곳이 위쪽을 향하도록 놓습니다. 붓에 먹물을 묻힐 때는 벼루를 평평한 부분에 붓을 비스듬히 눕혀 먹물을 묻힌 다음에 붓끝을 뾰족하게 다듬어요. 자세가 정확하면 글씨 쓰기가 편안하고 반듯하고 아름다운 글씨를 쓸 수 있답니다. 붓을 잡을 때는 엄지와 집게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을 모아 붓대를 잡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받쳐줍니다. 몸은 책상에 기대거나 책상에서 너무 멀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붓을 든 팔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팔꿈치를 옆으로 듭니다. 글씨를 쓸 때는 손목이 아니라 팔을 이용해 획을 그어야 합니다. 붓에 먹물의 양이 많으면 번지기 쉽고 적으면 붓이 움직이기 어렵습니다. 붓끝을 반대쪽에서 시작해서 붓을 감아 끝을 둥글게 만듭니다. 역입이라고 합니다. 붓대를 곧대 세우고 붓끝을 가운데 오게 합니다. 붓을 떼기 전 멈추어 붓끝을 둥글게 만든 후 붓 세우기로 마무리합니다. 한 획을 그은 후에도 붓털이 구부러지지 않게 합니다. 일정한 굵기로 수평, 수직 방향으로 곱게 긋습니다. 점은 가운데 위치에 겹쳐 쓰는데요. 비읍의 가로획과 피읍의 세로획은 상하 좌우의 간격이 비슷한 위치에 겹쳐 씁니다. 이제 기역, 니은, 미음 쓰는 방법을 익혀 써봅시다.
아점은 가운데에 위치합니다. 비는 중심선을 기준으로 좌우를 비슷하게 씁니다. 아와 이는 니은과 비읍과 비슷하게 씁니다. 시옷이나 지읒을 쓸 때는 접필 부분이 굵어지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판본체는 글자의 중심이 가운데에 있습니다. 중심선을 기준으로 좌우를 비슷하게 씁니다. 이번에는 이응을 써볼 텐데요. 한 번에 쓰거나 두 번에 나눠 쓸 수도 있습니다. 비슷한 굵기로 중심선을 맞추었습니다. 사십오 도 기울어진 중심선을 기준으로 왼쪽에서 시작해서 한 번에 끝맺습니다. 두 번에 쓸 때는 사십오 도 기울어진 중심선을 기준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번, 시계 방향으로 한 번으로 나누었습니다. 각 글자는 좌우 대칭이 되도록 하고 자음은 모음과 붙여 쓰지 않습니다. 리을의 각 획의 간격은 비슷합니다. 판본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과 마무리입니다. 항상 역입과 붓세우기를 생각하며 천천히 씁니다. 글씨의 중심을 가운데에 두고 글자의 여백과 배치를 생각하며 씁니다. 글씨를 다 쓰고 난 다음에는 붓을 흐르는 물에 빨아서 물기를 제거한 다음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말립니다. 먹물은 연습한 화선지로 잘 닦아 보관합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한글을 만든 원리와 글자 사용에 대한 설명과 예를 밝힌 책입니다. 판본체로 쓴 작품을 감상하고 판본체 특징이 드러난 부분을 찾아보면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 판본체 쓰기 재밌었나요? 붓을 처음 잡아보았다면 어렵기도 했을 텐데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연습하면 우리 친구들도 모두 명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